2.2절 GET 요청. 이번 절에서는 HTTP 요청 중에서 GET 요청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웹 애플리케이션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 것이고요. 기존에 제가 올려놓은 그 GitHub에 올려놓은 그 소스를 복사해 갖고 와서 우리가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GET 요청이 발생되는 경우 중 하나가 바로 웹브라우저 주소창에 URL 입력하고 엔터를 치는 경우, 그 다음에 링크를 클릭하는 경우, 그리고 입력 폼에 이제 method를 GET으로 세팅한 상태에서 입력 폼의 데이터를 서버에 보내는 경우, 이런 경우에 바로 GET 요청이 발생됐는데 우리가 이것을 실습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clipse를 띄우고요. 그리고 프로젝트를 만들게요. New Dynamic Web Project, 이름은 웹 02. 오케이. Finish 하세요. 자, 여기 우리가 실습에 사용할 소스를 가져올게요. 여기 레슨 2에 있는 거 자바 소스를 가져오는데, 여기 Project Explorer에서는 복사하기가 좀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비게이터를 띄우고요. 내비게이터에서 여기 소스, 그렇죠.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웹02에 소스 밑에 그대로 paste. 예, 자바 소스 복사해 왔고요. 그 다음에 web contents 밑에 그대로 여기 있는 요거 여기서 여기까지 그대로 선택하세요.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면 전체 선택되죠. 이거 그대로 복사 카피해서 여기에 그대로 paste 붙여넣기. 예, 덮어 써버리세요. 됐습니다. 자, 이 웹02를 실행해 봐야 되겠죠. 어떻게? 서버를 띄우고요. 여기 서버 있구나. 서버에 대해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여기에 add and remove. 기존에 웹01 이미 로딩되어 있는 거, add 되어 있는 거 지워버리세요. 지금 금방 만든 웹01을 다시 add 시키고 finish. 자, 서버를 시작하겠습니다. 볼까요? 예, 서버 시작했더니만 특별한 오류 없죠. 먼저 GET 요청 테스트 중에서 웹브라우저 주소창에 URL 입력하는 경우를 테스트하겠습니다.
브라우저를 띄우시고요. 아, 우리가 HTTP proxy 서버 띄워야죠. 자, 깔끔하게 clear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브라우저를 띄우고 여기에 줍니다. HTTP localhost :9999 web02 엔터. 어, 없네요. 예, 혹시 저처럼 안 보이면 이렇게 하세요. localhost가 인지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런 경우는 어떡합니까? localhost 대신 정확하게 IP, 여러분 local IP를 주도록 하세요. 저는 10.0.1 0.1.15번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직접 IP address를 주게 되면 예, proxy 서비스 이렇게 인지를 해요. 그죠? 예, 좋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서 get test.html을 웹서버에 요청하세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요청하면 됩니다. 자, 한번 우리가 프로토콜 확인해 볼까요? 여기서 get test html. 자, 보세요. 이렇게 get으로 이렇게 여러분이 주소창에 웹브라우저의 주소창에 주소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브라우저는 그 서버에 여러분이 입력한 그 서버에 또 여러분이 입력한 그 주소에 대해서 자원의 주소죠. 이 자원에 대해서 서버에 요청하는 거죠. Hey 서버! 웹02라는 어플리케이션 밑에 gettest.html 나한테 좀 줘. 이렇게 요청하게 되는 거죠. 그 웹서버는 이 요청을 받게 되면 이렇게 오케이, 찾았어. 네가 요청한 거 찾았어. 그리고 나 서버 아파치 코요테 1.1 버전으로서 어찌어찌고 하고 이 HTML이 마지막으로 변경된 때가 언제야? 그리고 내가 지금 너한테 보내줄 것은 텍스트로서 HTML이야. 그리고 총 전체적인 크기는 920바이트야 하면서 이렇게 header 정보를 하고 그 빈라인 엔터 다음에 바로 이 HTML을 클라이언트에게 보내주게 되는 거죠. 이게 get 요청이에요. 자, get 요청 또 언제 발생하느냐? 링크를 클릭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볼까요? 이렇게 저 링크 있죠. 구글하고 페이스북 링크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구글 링크를 클릭해 볼게요. 구글 링크 클릭. 아, 자 보세요. 여기 바로 찰스 proxy 딱 보세요. google.com. 여러분 뭡니까? 바로 요청한 게 나오죠. 바로 이 디폴트를 누르면 request 보세요. 그렇죠. get 요청을 하고 있죠. 그리고 기본 자원을 요청하고 있고 프로토콜이 나옵니다. header 정보가 나오고요. 자, 그렇게 요청했더니만 구글 서버에서는 뭐라 답변합니까? 302 found. 오?
이게 뭔 뜻이냐면 지금 당신이 요청한 그 자원은 일로 옮겨졌으니까 일로 다시 요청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다시 요청하라 그러면 웹브라우저가 이 요청을 받게 되면 다시 웹서버에 요청합니다. 바로 여기 다시 요청한 거 나오네요. 어디? 이렇게 다시 서버에 요청하게 되고 서버가 바로 응답하게 되는 거죠. 이 응답 결과를 또 화면에 뿌리는 건데 여기서 똑같네. 또 302 found. 어디로? 이쪽으로 옮겨졌으니까 이쪽으로 다시 해라. 이런 식으로 어떻습니까? 4 뭡니까? 1로 어디로? 여기 이제 뭡니까? 뭐 HTTPS, 그죠? Secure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HTTPS 이 서버로 다시 들어가도록 이렇게 요청하도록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GET 요청이 발생한다는 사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입력폼, 입력폼에서 GET 요청을 발생시키는 경우를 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10 더하기 20은 나왔네요. 자, 확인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Request 볼까요? 그렇죠. Calculator servlet을 요청했네요. GET 요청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폼에 입력한 값이 변 파라미터 이름 equal 값 and 파라미터 이름 equal 값 and 파라미터 이름 equal 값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서버에 get 요청을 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미 이 servlet 프로그램을 살짝이라도 경험한 분들은 당황스러워요. 입력 폼이면 이거 POST 요청 아닙니까? 예. POST 요청은 여러분 그 태그에서 정확하게 POST 요청하라라고 설정을 해줘야지만이 POST 요청이 발생됩니다. 소스로 한번 봐볼게요. 우리가 아까 getTest였죠. getTest 이 폼 보세요. 이 폼에 여러분이 method를 이렇게 개수를 지정하거나 또는 이 method 속성 자체를 생략하게 되면 이 상태에서 서버 요청할 때는 기본적으로 get 요청이 보내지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POST 요청으로 바꾸고 싶으면 이 method 부분을 POST로 바꿔야 돼요. 아, 요건 좀 이따가 어차피 우리가 테스트 할 거니까 우리 좀 이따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세 가지 경우죠. GET 요청이 발생하는 경우, 웹브라우저의 주소창에 주소를 직접 입력할 때, 또 링크를 클릭할 때, 입력 폼이라 하더라도 method 속성을 지정하지 않거나 또는 개수를 지정했을 때 그때 서버의 GET 요청을 발생시킨다는 거, 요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GET 요청 정리해 보겠습니다.
GET 요청 시 위에 이 요청 라인을 잘 보시면 get 다음에 여기 어떻게 합니까? 서비스 주소가 오고요. 그리고 물음표 다음에 변수 equal 값 and 변수 equal 값 이런 형식으로 가는 걸 지금 서버에 요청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get 요청은 URL의 데이터를 포함시키기 때문에 나중에 이 URL 자체를 저장했다가 다시 뭡니까, 그 요청을 반복적으로 할 때 적합하다는 거. 그래서 검색할 때 주로 이런 방법을 쓰잖아요. get 요청을 쓰잖아요. 모르겠습니까? 에이, 여러분이 계속 지금 네이버 검색, 다음 검색하잖아요. 볼까요? 다음 검색. 다음에서 아이폰으로 검색했다 합시다. 위에 볼까요? 주소창. 여기 보세요. 여기 웹브라우저 주소 다음에 그 다음 물음표 다음에 요 뒤에 변수 equal 값 and 변수 equal 값 이런 식으로 데이터 URL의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죠. 자, 이 URL을 잘 보관시켰다가 뭐 상대편에게 메일로 보내준다거나 여러분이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아니면 단문 메시지로 메일을 보내고 받은 쪽에서는 이렇게 그대로 붙여넣어서 엔터만 치면 제가 마지막으로 검색한 결과를 그대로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get 요청은 데이터 조회에 적합하다. 우리 게시물 조회인 경우도 다 그렇잖아요. 그죠? 두 번째는 자, 이렇게 주소 뒤에 이렇게 데이터를 보내다 보니까 이 binary 및 이 binary 데이터라 그러면 뭐 이미지 파일 이런 데이터들을 얘기하는 거고, 또 용량이 큰 이런 데이터를 서버에 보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전송 불가하다는 거. 그리고 요청 라인 자체가 이 요청 라인과 이 header field 이 자체 크기에 일종의 제한이 걸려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 IIS 6.0인 경우는 16K로 이렇게 제한이 걸려 있기 때문에 16KB로 제한이 걸려 있기 때문에 대용량 데이터를 전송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단점은 있지만, 그러나 아까 다시 뭐 우리가 테스트 해봤다시피 네이버나 다음 검색할 때 그 URL 자체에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조회에 적합하고 상대편에게 그 검색 결과를 바로 알려주고 싶을 때 메일로 보낼 수 있다는 거, 이게 이 get 요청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2.2절 정리 마치겠습니다.